안녕하세요. 박문각 스파르타 기숙반으로 합격한 이하민입니다. 기숙반에서는 일 년 준비했습니다. 구 급 사회복지직에 합격했습니다. 사회복지를 전공하면서 국가가 보장해주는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아, 이제 됐다라는 그런 감격스러운 마음이 먼저 들었습니다. 정말 수고했다면서 정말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축하한다는 인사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평균 팔십팔 점으로 합격했습니다. 저는 목표를 향해 포기하지 않았던 태도와 운동을 병행한 생활습관 덕분에 합격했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께서 인터넷으로 정보를 찾아보시다가 박문각 스파르타 기숙반을 알게 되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습 전에 핸드폰을 철저하게 걷어서 공부할 수 있게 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열두 시에 잤습니다. 식사와 수면은 꼭 챙기려고 했고 가까운 사람들과 대화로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었습니다. 가끔 하긴 했지만 최대한 음주는 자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했습니다. 자기 전에 통화를 하거나 남자친구가 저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찾아와 주고는 했습니다. 문과였습니다. 사회복지와 상담심리를 복수 전공했습니다. 최종 합격을 하는 것이 가장 최고지만 배운 대로 점수가 올라가는 것에도 기쁨을 느꼈습니다. 다른 직렬을 준비하셨던 분이 결과가 좋지 않아서 위로해주기에도 참 힘든 상황이었을 때 가장 슬펐습니다. 영어가 가장 자신 있었습니다. 영어를 좋아하기도 하고 공부 방법이 먼저 잡혀 있었기 때문에 더 좋아했습니다. 저는 행정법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용어나 판례 표현이나 공부해야 되는 범위 등 알아야 되는 것이 너무 많았고 이해조차도 쉽지 않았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강성빈 교수님을 선택했습니다. 합격 수기를 찾아보던 중 강성빈 교수님의 입문 강의를 알게 되었고 그 강의를 들은 후 커리큘럼을 자연스럽게 따라갔습니다.
수많은 제 강의를 들으셨던 수험생들께서 빨리 달성하신 분들은 한 세네 달 만에 합격에 필요한 팔, 구십 점 이상 점수를 받으신 분이 계시고, 네다섯 달 정도에 구십 점 이상 점수를 받으신 분은 정말 많이 계세요. 충분히 그것이 가능합니다.
사회복지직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먼저 들었고, 저처럼 포기하지 않으면 원하는 결과를 꼭 얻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희망을 주고 싶었기 때문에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어머니께서 노량진에 지내면서 생활을 관리해주는 기숙반이 있다는 점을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처음엔 정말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생활관리 감독을 잘 지킬 수 있을지 정말 고민이 많이 되었는데 남자친구가 저의 고민을 듣고 많이 응원을 해줘서 박문각 스파르타 기숙반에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숙반 생활이 좀 많이 걱정이 됐는데 관리 매니저님들이 배려를 해주셨고 전자기기를 최소화하는 생활을 지속하다 보니 공부에 효율적으로 집중을 할 수 있었고 기숙반 생활을 하다 보니 집에 가는 시간도 아낄 수 있어서 저처럼 체력이 좋지 않은 사람도 시간 절약도 되고 공부에 좀 더 효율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어서 좋았습니다. 첫 번째로 일일 모의고사와 주간 모의고사 시스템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매일 문제를 풀면서 문제 푸는 감각들을 익혔고 과목별로 해설이 자세해서 복습에 가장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침 혹은 저녁마다 진행되는 하프 모의고사 시스템도 좋았습니다. 매일매일 과목 편차 없이 문제 푸는 방법들을 익혔고 과목별로 중요한 암기 사항들을 복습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제도나 수험 공부 방식이 많이 변화가 생겨서 걱정이 많이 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수험생활 준비할 때 걱정되는 마음이 안 들었다면 정말 거짓말인 것 같아요. 그만큼 수험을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두려움을 이겨내야 하는 그런 싸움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두려움에 휩쓸리지 말고 하루하루 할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하면 두려움조차 이겨내고 원하는 결과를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자신합니다. 응원합니다. 파이팅!